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우리 이제 초창기에 들어온 성도 우리 구독자들은 이제 제 프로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목사님이 초창기에 어, 간증한 그 네, 제가 들어봐도 그래요. 왜 이렇게 초창기에는 점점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촌스럽고 뭐랄까 순진하고 내가 다시 들어봐도 아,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이 아, 우리 성도들이 굉장히 촌스러운 목사님이겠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아, 그런 것 같아. 근데 이제 한 일 년 동안 이제 간증 녹음하다 보니까 조금 노하우가 생기고 지혜가 생겨서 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어, 문을 열 수 있는 은혜도 있고 또 이렇게 대화하듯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렇게 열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도 생겼는데 처음에는 간증한 거 보면은 진짜 촌스럽고 순진하고 진짜 뭔가 아우 좀 어설프고 그런 것 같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그래도 성도들이 그 간증의 매력을 갖고 은혜를 받았다고 댓글 달고 또 좋아요 눌러주고 계속해서 일 년 동안 꾸준히 들어오신 들으면서 그냥 은혜 받으면서 목사님과 관계 유지하면서 기도 부탁하고 또 그들을 또 나도 중보기도 하다 보니까 정도 들고 또 이렇게 또 어, 만난 사람도 있고 전화로 어, 대화만 하고 지금 이렇게 소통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굉장히 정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늦게 들어오신 분들, 우리 산마루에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어, 은혜를 이렇게 처음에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렇게 내보낸 방송들 한번 들으셔서 어, 처음에는 어떻게 나갔는가 이런 것도 좀 안 들으신 분들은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간 방송들이 굉장히 은혜스러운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새 어, 묶어서도 내보냈지만은 하나씩 또 어, 이렇게 또 씌워서 또 안 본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기도 하거든요. 방송을 하나씩 이렇게 내, 넣어주게 되는데 오늘 아침에도 어, 신천지 이동 넣고 어제는 비행기 탑승 그거 넣어줬고 그랬는데 아, 목사님이 이제, 이제 점점점 이제 뒤로 나가면서 하나님께 이제 지혜를 구하고 있어요. 일 년 좀 곧 넘었는데 방송한 지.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어떤 간증을 할까? 근데 지금 이제 아, 제목을 어, 지금 다섯 개가 다 썸네일 돼 있고 지금 썸네일 안 돼 있는 걸 한번 골라봤어요. 천국에서 왔다고 영접했는데 이 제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간증인데요. 아, 우리 구독자 간증이거든요. 요새 어, 신입으로 요새 들어온 구독자인데 굉장히 어, 상담하면서 이제 두 번째 일 년 동안 상담하면서 어, 두 번째 이런 거를 상담한 것 같아요. 이런 음, 만난 영적으로 이런 대화가 제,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지금 이제 거의 이제 오백 명 가까이 상담을 했는데, 근데 이거 천국에서 왔다고 영접했는데 어떤 증상이 일어났는가? 자기가 이제 이렇게 비몽사몽간에 천국에서 왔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너무 좋잖아요. 천국에서 어? 나를 데리러 왔나? 아니면 나를 뭔가 은혜를 주러 왔나? 나에게 축복을 주러 왔나? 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행복해가지고 그냥 막 영접하고 받아들였대요. 근데 그날부터 받아들인 날부터 괴롭기 시작한데 십 년 됐다 그러더라고요. 고통을 당하는데 십 년 됐대. 천국에서 왔다고 해서 영접해서 받아들였는데 그날부터 고통스러운 게 십 년째라 그러더라고요. 지금 십 년. 그러니까 십 년 동안은 얼마나 괴롭혔냐 하면은 음란 귀신이 들어갔는데 자기가 느끼기에는 남자 귀신은 아닌 것 같고 여자 귀신 같은데 느낌에 그때 천국에서 왔다 그래서 천사인 줄 알았대요. 천사인 줄 알고 그냥 받아들이고 행복해 했는데 그때 이후로 자기를 괴롭히는데 자기 몸을 괴롭히는데요. 견딜 수 없게 그냥 십 년 동안 지금 괴롭히는데 기도도 해봤고 나중에는 자기가 속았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내가 귀신을 받아들였구나. 귀신이 천국에서 왔다고 속였구나. 이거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걸 몰랐대요. 귀신인지 몰랐대요. 근데 귀신이 자기한테 천국에서 왔다고 속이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처음에는 귀신인지 모르고 천국에서 왔다고 그러니까 너무 행복해가지고 그냥, 그냥, 그냥 환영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몸을 괴롭게 하고 영을 괴롭게 하는데 밤에는 잠을 못, 못 자고 낮에는 나, 낮에는 잠을 자고 그리고 또 낮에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 어, 괴롭히는데 음란으로 괴롭히더라는 거예요. 음란으로. 그 음란으로 괴롭히는 건 뭐냐면은 이, 이 구독자는 여자분인데요. 아, 젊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몸을 아, 모든 이 신체를 만진다는 거예요. 귀신이. 그래가지고 그냥 막 아주 괴롭힌대. 그러니까 음란으로 괴롭히는데 여자의 성기, 성기를 건드리기도 하고 유방을 건드리기도 하고 이 온 몸을 더듬기도 하고 막 이게 뭐 성폭행을 한다는 거예요. 이 귀신이 성폭행을. 그러니까 매일같이 귀신한테 성폭행을 당한대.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귀신한테 성폭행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것 같이 막 힘들다는 거야. 아무리 물리쳐도 귀신이 안 나가고, 어, 안 떠나가고 계속해서 밤이면 성폭행 당하고 낮에도 가면 의자 앉았으면 성폭행 당하고 이러는데 조금 잠자는 거는 조금 낮아. 그래서 죽고 싶었다 그러더라고. 죽고 싶고 우울증에 걸리고 막 이게 막 근데 전화 통했는데 조금 우울증에서는 조금 벗어났는데 이겨보려고 우울증에서는 벗어났는데 아직까지 성폭행은 계속 당하고 있대요. 참 신기하죠. 그래서 그때도 한 육십 대 권사님인가 그분도 목사님 나 죽고 싶어요. 자살하고 싶어요. 매일 저녁마다. 그분은 권사님인데 남편이 있어요. 자녀들도 다 성장했고 맨날 저녁마다 성폭행을 당해요. 내가 귀신한테 성폭행을 당하니 내가 이래가지고 천국에는 갈 수 있는지. 귀신이 성폭행하는 거를 권사님이 인지를 하는 거야. 물리쳐보기도 하고 기도해보기도 하고 별의별 수단을 다 쓰는데 이 귀신이 안 나간대요. 근데 저는 아직 만난 적은 없는데 그런 상담 한번 들어온 적이 있는데 이번에 또 이제 며칠 전에 어제 어저께 상담 들어왔는데 아 이제 상담을 대면 상담 오겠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와서 기도를 받아보겠다고. 죽을 죽게 죽게끔 아주 기도 아주 힘들게 한대. 괴롭힌대 그렇게 성폭행으로. 그러니 여러분, 어, 그래서 이 상담을 하면서도 식구들이 예수를 안 믿는데요. 식구들이 예수를 안 믿고 본인만 예수를 믿으니까 이런 얘기를 부모님한테도 얘기를 못한대. 딴 데가 아픈 것도 아니고 귀신에 시달리면서 귀신에 시달린다고 하는 것도 무슨 뭐 어디가 아프게 시달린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성폭행을 당하면서 시달리니까 얘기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 얘기도 못 하겠고 또 이해도 못 하겠고 교회 가서 얘기도 할 수도 없고 나 또라이라 그럴까 봐 얘기도 못 하겠고. 근데 이제 목사님 프로에 이제 뭐 몇 개 봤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담을 요청해 왔는데 아, 목사님 이거 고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제 아, 대화를 나눠왔어요. 그래서 마귀가 나가면 어, 괜찮아지지요. 그랬더니 마귀가 나가야지. 마귀를 어떻게 자기, 자기의 능력으로는 별 수단을 다 쓴데도 안 나간다는 거예요. 쫓으면 쫓을수록 뭐랄까 비웃는데 <laughs> 마귀가 비웃는데 콧방귀를 끼고 비웃는데 물리치면 물리칠수록 비웃는데 그러니 얼마나 그게 자기하고 같이 살아가는 이 영의 그 귀신하고 같이 평생에 붙어 산다고 생각을 해봐요. 어? 맨날 자기 육체를 막 더듬고 어? 성폭행을 하고 모든 이 뭐 가슴도 만지고 막 성기도 만지고 막 성폭행을 해대는데 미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고, 고통 속에서 어, 이게 공격을 받으면서 사는 거예요. 근데 물리치면은 콧방귀를 뀌고 비웃는데요. 아, 이렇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를 보면서 목사님이 상담을 하면서 때가 임박해서 이렇게 속이고 들어가는구나. 천국에서 왔다고 속이는구나. 천국에서 왔다고 그러니까 누가 의심을 했겠어요. 어? 영분별의 은사가 없으니까 의심을 안 하고 그냥 받아들인 게 자기 몸을 지배하고 같이 사는 게 십 년이라는 거예요. 같이 사는 게 십 년 동안 폭행을 당하고 성폭행을 당하고 사는 거야. 귀신한테, 사람한테도 아니고 귀신한테. 그러니까 결혼도 못하고 그리고 지금 이런 상태더라고요. 아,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오늘 간증의 은혜 받으셨는지요? 정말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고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영분별의 은사를 받아야 돼요. 이거는 남의 옛날 얘기 듣듯이 들으면 안 돼요. 어, 그만큼 영적으로 마귀들이 우리 인간들을 타락시키고 우리를 생각과 육체와 영혼까지 지배하잖아요. 천국에서 왔다고 속이고 지배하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간교하고 정말 끔찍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당하지 않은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영적으로 공격을 당해본 사람들은 그거를 이해가 갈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때가 임박한 때가 다가왔구나. 이렇게 귀신도 사람을 속이고 그 사람 속에 지배해서 들어가서 산재가 십 년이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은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분별의 은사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왔다고 해도 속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뭔가 은혜를 주는 것 같이 주거니 받건데도 그게 하나님인 줄 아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마귀에게 속지 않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문빗장을 견고하게, 여러분 신앙의 문빗장을 견고하게 해서 귀신이 틈타지 않도록 여러분 항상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